우선은 트포는 가야 돼. 이게 쉰 효과를 받으려면 쉰 효과 받는 애들이 3개밖에 없는데 AD 이즈 가려면 트포는 가야 되고, 트포, 정수, 그러니까 무라마나를 제끼는 템트리죠.
묘제.
징수 인피 가도 되겠는데? 징수 인피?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약간 치명타 이즈 한번 해볼게요. 치명타 이즈. 또 안 가본 것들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오, 반응 봐라.
걱정 마.
쿨하구만.
거린 누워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해야겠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 이거는 텔포 타야 되겠다, 여러분들.
영수증 끌어줄 수 있지? 비용 처리해야 하거든.
늦겠다, 그죠?
이게 언데드라는 거군.
또 직공 요새 괜찮아가지고 여러분들 직공 들면서 치명타 이즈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거였다니 신기한데?
와, 존나 센데, 나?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이런 건 책으론 못 배워.
아, 까비. 아, 나 또 타워 맞은 거 좀 갑분싸인데? 오케이, 텔 개빨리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이야.
아, 뭐야?
끝장내주지.
아, 까비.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오케이, 짜크 위치 저기 있고.
열의 정신이지. 고고하게 찾는 사람이 인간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다. 와따, 씨. 얘도 이 새끼가 앞비전 미쳤나 하고 들이댔는데
만하네.
야무지고 야무지고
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
개잘 풀리는 중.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이게 롱 소드 시작이야.
물론 의견이고.
퍼블 먹고 시작해가지고 게이득 봤죠.
행운? 실력이야.
뭐하냐?
내가 봐도 잘 맞췄네.
와, 근데 아니, 그니까 얘도 그냥 맞딜 조금 하고 빠질라 그런 것 같은데 맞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그냥.
으로 발굴 아니야.
이게 은근 이즈가 초반에 맞딜이 괜찮은데 거기다가 퍼블 먹어가지고 이 돈 차이 때문에 거기다 직공 요새 또 많이 들죠. 아, 이즈 하길 잘했다 이번 판.
오공 삐셔가지고 저기 간 거 봐라.
하하, 조심. 내 사전에 하!
제압되었습니다.
계획.
와, 아이씨, 이건 깜짝 놀랐네. 너무 무리했다 이거는.
한번 해보자는 거지.
미니언 끼고 있으면 좀 힘들거든. 와, 무빙 봐라.
귀를 들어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와, Q 못 맞춰가지고 깜짝 놀랐네.
제압.
아, 까비.
적 더블 킬.
타워 한 칸 딱 먹고 갔으면은 트포였는데, 그죠? 쉽사리 편하게 크진 못하네요.
죽었는데 부활. 나 신인가? 우리의 사전은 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맞서 싸운다고. 짐승이지.
와, 근데 이 친구도 빠꾸 없네.
감탄이나 해.
자크 왠지 올 것 같은데. 트포 사와야 되겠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나이스. 야무지게 먹고 갑니다잉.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확실히 무라마나나 이런 거 없으니까 mana가 딸리기는 한다, 그죠?
대학교 졸업했으면
어차피 근데 정수 갈 거예요.
난 이렇게 아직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개깝치네.
잠깐.
나이스. 이러면 롱 소드 2개.
이게 바로 마법사의 퇴장.
홀필드에다가 정수예요. 아, 근데 정수 나보리 가도 괜찮겠네. 나보리 인피 가야 되겠다. 정수 나보리 인피 갈게요, 여러분들. 쿨감도 있고 좋으니까.
건틀리스 받을 뿐.
안돼. 나이스, 잘 쬐다. Top 가자. 아, top 빨리 깔게요, 여러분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산탄젤로의 관찰 일지에 나오는 거잖아.
아, 뭐야?
저 돌만 아니었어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대 마법 주문.
오, 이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장내주지. 훔친다니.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뭐야?
그 마크는 예술할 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곤란해.
휴.
적을 처치.
나이스, 개 잘했다.
더블 킬.
와, 노틸러스 지렸다.
좀 남자가 떠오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걱정
자, 50을 박살을 내놨습니다, 이번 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부 다 구닥다리지만 현실 써서
돈 미쳤고. 나보리에 인피 가면 됩니다. 치명타. 치명 벌써 40%. 나보리 가면 50%. 그리고 인피 가면 75%.
슈리마에선 날 참 싫어해. 녹서스도 그렇고. 가만히 있어.
오, 깜짝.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갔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휴!
잠깐만. 나 없을 때 싸우지 말고.
와, 깜짝이야. 비전 아까 조금 약간 얇게 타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그냥. 왜 그러는 거야 듣다가. 기겁을 하게 만드네. 아리도 침착하다.
감탄이나 해.
침착하다. 저 재는 거 봐라. 매혹. 매혹 절대 안 날리네 먼저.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와, 이 친구 봐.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난 백발 백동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더블 킬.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징그러울수록 때리는 재미가 있지. 가만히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아니, 뿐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쿨 존나 짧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피흡 하나 딱 하면 될 듯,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겨우 살았다. 와, 이걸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지. 컨트리 지들 앞에서
아니, 아리가 좀 쳐. 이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이 녹아내렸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야, 팀들아.
위험해 보이는데?
뭐해.
가만히 있어.
아, 왜 졸로 빠져나가냐?
제압되었습니다.
나쁜 녀석들도 처단하고 세상에 다들 난 잘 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 감고 싸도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와. 나 왜 여기로 타졌어? 아, 씨발, 뭐야. 나 저기 찍었는데 왜 여기 찍어졌어?
또 마법사 법정에 경쟁할 순 없어.
뭐야, 이거.
사실 건틀렛 사용 허가를 꼭 받았다고 할 순 없거든.
아, 끝나겠지? 이것도 <laughs> 레전드네. 아, 그래도 이겼다, 이겼다. 야, 존나 힘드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휴. 나도 조금 당황했네.
승리.
야, 근데 이걸 이리 힘들게 이겨야 되냐, 얘들아. 그죠? 야, 오늘 세 판 다 너무 짐 빠지네. 압도적인 승리 보소. 치명타 이즈 야무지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래도 이번 판은 이명에 받아, 이거 풀명에 받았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운 거 아니야? 누가 줬어? 정글, 서포트, 미드 원딜아. 왜 그러냐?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